안녕하세요. 황후대신당입니다. 3월달 띠별마다 우리 동자가 이제 오방기 점으로 봐서 어떠한 운이 드는지를 일단 일러드리고 그 다음 영상들을 구독할 수 있게끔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니 여러분들 구독 많이들 해주세요. 피디님, 일단 제가요 동자가 이제 왔어요. 그러니 띠별로 불러만 주시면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.
첫 번째는 쥐띠,
아, 쥐띠. 쥐띠의 한 해 운세입니다. 신축년의 한 해이기도 하고 3월달 지수가 어떠한 지수냐면요. 말 그대로 쥐띠분들은 운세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이거는 하늘의 천의 깃발이고요. 이거는 운세적으로 최고의 깃발이에요. 그러니 쥐띠 총운적으로는 좋을 듯해요. 그러니 많은 기운들 받아가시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.
소띠,
소띠분들 3월달 한 달 지수의 총운을 한번 봐드릴게요. 총운을 한번 봤을 때는 와, 뭐든 아닌 땐 인연보다는 옳은 인연으로 하여금 좋은 달수예요. 막막함이 아닌 그 막막함이 풀릴 수 있는 그런 한 달 지수라고 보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.
호랑이띠입니다.
아, 호랑이띠 3월달 지수 한 달 운세는요. 아, 좀 근심이 많아요. 근심도 많고요. 하는 일 쪽으로 좀 많이 힘들 수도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근심 걱정 좀 덜어갈 수 있는 그런 한 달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해요. 근심들 많이 걷어가세요.
토끼띠,
토끼띠 마찬가지야. 토끼띠도요, 될 듯 하면서 뭐가 자꾸 안 되고요. 야망은 이만큼은 찾는데 자꾸 그 일이 풀리지가 않고, 야망은 찾다 그래요. 욕심이 많은 거고 답답한 그런 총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때 3월달 지수만 지나고 나고 4월달 지수를 지나고 나야 그래야 좀 무탈하다고 그래요.
용띠,
아, 용띠 3월달 한 달 지수입니다. 용띠들 완전히 기운이 많이 많이 올라오는 시기예요. 근데요, 방심은 하지 말라 그래요. 좀 그래도 아무리 좋은 운이라 할지라도 욕심은 좀 내려놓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
뱀띠,
뱀띠의 3월달 한 달 지수입니다. 우와, 금전은 따라들어요. 금전은 따라들고 뭔가 인연줄은 따라들고요. 문서운은 따라든다고는 해도 그 끝에 이별 공방도 들어있고 마음의 근심이 생기고 병사도 올라오는 그런 달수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말띠,
말띠 이제 신축년 말띠 3월달 한 달 지수의 운세는요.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? 다행이다. 경자년 한 해가 많이 힘든 한 해였는데요. 무거웠던 한 해가 뭐든 이렇게 도울 일이 있다라고 일러주시니까 신축년 한 해 좋은 한 해로 좋은 소식으로 힘있게 시작하시고 한 달 지수 3월달 지수에는 해결 방도가 생긴다고 하니까 좋은 기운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양띠,
양띠 3월달 지수입니다. 양띠분들 운적으로는 좋아요. 운으로는 좋은데요. 그때요 이거는 조상의 깃발이기도 하고요. 말 그대로 할머니의 정성이 필요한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점 많이 봐야 되는 달이라고 생각하시고 3월달 지수 상담 문의들 많이 오시라고 해요.
원숭이띠,
원숭이띠, 원숭이띠 답답해 답답해. 원숭이띠들은 고집이 고집이 너무 세고요. 자기들의 주장이 너무 강해요. 그런데 할머니 말 듣고 나면은 그것 또한 내려지고요. 더 잘 될 일이 있다고 하니까 할머니한테 상담문의 제일 많이 줘야 돼요. 할머니한테 의논을 하고 할머니 말 잘 듣고 가면요. 더 잘 될 수 있을 그럴 달수라고 하니까 꼭 할머니 말 듣고 가세요.
닭띠,
우와 닭띠, 우와 닭띠는 너무 좋다. 닭띠 좋아요. 근데요 3월달 한 달 지수는 뭔가가 있잖아요. 근심은 따라든다고는 해도요 금전은 같이 움직여는 질 거래요. 근데요 돈이 들어와도요 마음이 심란하니까 그 돈도 재미가 없고요. 돈이 많아도요 내 인연줄이 없어서 3월달 지수는 좀 우울한 한 달이 된다고 해요. 그러니 근심 걱정들 많이 물러가시면 우리 할머니가 진짜 진짜 진짜로 재수문 열어주신다고 하니까 그 재수문 열리게 많은 근심 걱정들 걷어가세요.
개띠,
아, 개띠, 개띠. 근데 이번 달 한 달 지수는요, 뭔가 뒤가 꼬이듯이 한다고 해도 꼬임을 풀 수 있는, 뭔가 오해를 다 풀 수 있는 그런 한 해 운이세요. 그리고 개띠분들이 뭔가가 이제는 해결봐야 될 때예요. 그래서 하늘의 문이 열려서 재수문이 열리듯이 무언가가 고민이었던 부분들이 명이어가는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. 명이어간다는 건요, 정말 죽을 듯 살뚱했던 고비가 있었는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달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돼지띠.
오, 돼지띠, 돼지띠, 돼지분, 돼지띠 분들 있잖아요. 돼지띠 분들 이렇게 머리 아플 일이 많다 그래요. 머리 아플 일이 많은데 3월달 지수는 그나마 있잖아요. 무탈하고 편안하게 지나갈 수는 있다고 해요. 마음만 잘 내려놓으신다면 한 달 지수 무고한 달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3월달 지수 편안하게 무탈하게 잘 넘어가라고 안마야가 일러준대요. 이렇게 해서 저희 황후대신당 저희 동자가 오늘은 동자가 좀 앞장을 서서 이렇게 올해 앞으로 나올 영상들의 운세를 봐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앞장을 서봤습니다. 저희 엄마 앞으로 띠별로 나이대별로 3월달 영상 찍는 거 잘 참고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띠별로 구독, 좋아요 꼭꼭꼭 눌러주세요. 꼭이요.